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칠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이 통일과 관련한 우대 이율을 제공하는 케이비통일기원 적금을 그제 출시했습니다. 케이비통일기원 적금은 통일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정부의 통일정책 지원을 위한 기부금 출연에 동참하기 위해 출시된 자유적립식 예금으로 가입 시 천 원 이상, 이 회차 이후 천 원 이상 원 단위로 매월 백만 원까지 저축할 수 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일 년제와 이 년제, 삼 년제 중 선택할 수 있고 계약 기간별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의 기본 이율을 제공합니다. 우대 이율을 살펴보면 신규 가입 시 통일을 희망하는 메시지를 작성할 경우 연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를 제공하고 가입자가 이북 실향민, 북한 이탈주민, 통일부 주관 통일캠프 수료자 또는 개성공단에 입주한 업체의 임직원 등에 해당할 경우 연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를 제공하며 드레스덴 선언을 기념해 가입 기간에 따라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의 우대 이율을 적용해 삼 년제 기준 최고 연 삼 점 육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합니다. KB국민은행은 고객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케이비 골든라이프 행복 노후 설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열린 케이비 골든라이프 행복 노후 설계 세미나에는 영업점과 인터넷을 통해 참가 신청한 이백여 명의 고객이 참석해 노후 설계와 건강관리 방법에 대한 강연이 진행됐으며 케이비 골든라이프 부스를 운영해 노후 설계 진단을 토대로 부동산과 세무, 자산관리 등 분야별 전문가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면 통일의 꿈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담은 케이비 통일기원 적금 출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통일희망 메시지를 작성하면 제공되는 우대 이율부터 가입기간별 우대 이율까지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니까요. 통일의 희망을 함께 키워가는 이번 적금 상품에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이용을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